여기가 오벨리스코.
집에서 도넛 반죽으로 한 것 같아. 이 모양.
어, 이것도 다른 거지?
응.
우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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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짠!
저희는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지금 오벨리스코에 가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저희 원래 지하철 타려고 했는데 지하철이 아예 교통카드가 없으면 못 타는 구조더라고요. 티켓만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안, 안 돼서 그래서 지금 택시를 타려고 우버 말고 그냥 택시 한번 잡아서 타보려고요. 기본 요금이 사십오 점 팔부터 시작하고 이백 미터마다 어, 사 점 오팔 페소가 올라가요.
벌써 오십구야. 벌써?
짠! 여기가 오벨리스코 기념탑이에요.
수지 건너가는 줄 알았는데 너무 커서, <laughs> 너무 커서 지나했어.
아르헨티나가 스페인에서 <laughs> 식민지를 칠월 구일에 독립을 했다고 해서 그래서 여기 거리 이름이 칠월 구일 거리래요. 그래서 그걸 기념을 해서 세운 탑이 바로 저겁니다. 아르헨티나의 랜드마크 같은 겁니다.
인당, 인당 들으셨나 보다.
<laughs> 이거 저거 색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야, 근데 분위기가 중간에 있는.
아, 이쁘다 그죠? 비에이 해가지고 부에노스아이레스 해서 딱 탑이랑 딱 여기가 오벨리스코. 저희는 탱고 공연을 하는 카페였는데 여기 카페는 토르토니라는 카페고요. 백육십 년 된 카페래요. 탱고 공연을 보면서 뭐 안에 추로스나 그런 거 팔더라고요.
나 안에 문 열린 거 봤는데 진짜.
그래서 그런 거 먹으면서 공연을 볼 예정입니다.
십 년 된.
카페에 들어왔어요.
어, 지금
먹어봐. 맛있어?
아니요.
<laughs> 여기는 돌체 머시기 시켰어요.
맛있게 생겼대.
저는 초코 쉐이크 시켰는데 주문이 잘못 들어갔는지 딸기 맛이 나와서 다시 시켰어요. 그리고 추러스 시켰는데 크로와상 나오고 막 난리였어요. 짠! 추러스 먹어보겠습니다.
이 집 명물. 딱딱하고 맛없었대. 따뜻해. 먹어보자 한번.
괜찮네.
그냥 집에서 집에서 도넛 반죽으로 한 것 같아. 이 모양 만들어서.
그냥 따, 따뜻해서 맛있는 빵.
그냥, 음, 음, 그냥 맛있어.
응.
막 특별하게 맛있는 건 아니고 여기 근데 설탕밖에 안 발려 있어서 원래 계피가 좀 발려 있어야 그 추로스 특유의 맛이 나긴 하는데 설탕밖에 없어요.
특별한, 어. 맞아. 그 우리가 아는 그 맛은 아닌데 그냥 방금 튀겨서 맛있는 것 같아. 밀가루 반죽 방금 튀김 맛있잖아.
공연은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 거야?
저 안에 근데 환호하고 하던데.
저긴 하고 있는 것 같다. 닫아놓은 거 보니까.
돈을 따로 내야 되는 건가? 맛있다. 야, 추로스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
어.
처음에 되게 별로였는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응, 어. 응. 그 냉동 추러스 아이가 맞지? 방금 반죽 이렇게 해가지고 한 그 맛있어.
어. <laughs> 여러분 맛있어요, 추로스.
추러스 맛있어. <laughs> 나도 정정.
저희 집에 갈 건데 이번에는 그거 교통카드 사서 지하철 타려고요. 여기는 교통카드 한 장으로 두 명이 두 명 거 찍을 수 있대요. 저희 수베 샀어요. 이거 이제 충전할 겁니다. Recharge. 그래서 카드 올리고 저희는 백구 페소 할 거예요.
아, 이 카드는 여기다가 하네. 이게 좀 다른가? 이건 볼까?
끝! 이제 지하철 타러 갑시다. Go go!
얼마 찍혔어 방금?
십구!
십구.
나도. 오! 저거?
왜 이래 돈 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는 거 맞아?
어, 다섯 개야.
왕! 지하철 왔어요. 오! 지하철 탔습니다. 집으로, 아니다. 집에 가기 전에 마트 들렸다가 내일 아침 먹을 거랑 지금 집에 와서 먹을 거랑 해서 사서 가려고요. 표정 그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여기 꼬또라는 마트에 왔습니다. 장 보러 갑시다.
들어갑시다.
야, 이것도 있다. 맛이 다른 것도 하나 해볼래?
어.
이거, 이거는 뭐야? 뭐, 이것도 다른 거지?
응.
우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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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세 병?
이것도 다른 거야. 얼마야?
일본이래 티본. 삼만 이천 원이야 이게.
진짜 싸다. 저 아르헨티나가 소고기가 진짜 싸요.
티본 스테이크 해먹기 좋네. 어, 아니야. 우와, 씨, 오, 좋다.
오, 괜찮다.
이걸로 할까?
짠. 엠파나다 살 거예요, 저희. 만두같이 생겨가지고 만두 같다 했는데 만두 같은 맛이래요. 사다 보니까 요만큼 샀어요. 숙소 들어와가지고 저녁 먹을 거예요. 한잔하고 푹 잘 예정입니다.
맥주한테 키스 마크 나네. 짠! Cheers는 뭐지?
어?
Cheers.
Cheers, cheers, cheers 아니야?
음, 맛있다.
약간 쓴맛이 강하네 이거는.
음. Salud.
Salud?
Salud. 건배.
왜? 별로야?
별로 빵이 별로야.
빵이 별로라고?
잘 모르겠어.
응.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저희가 엠파나다 맛을 되게 여러 가지 골라가지고 처음 거는 좀 별로인 편이었고 지금 방금 먹은 거는 괜찮아요.
아니면 얘, 얘만 엠파나다인가? 왜냐면 엠...
맛있어.
근데 내가 이건 까트로 치즈 진짜 까트로 치즈다. 치즈만 네 가지 들었나 봐. 아무 내용물은 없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음, 음.
존맛이야? 음.
우리 라면 하나 끓여 먹을까?
지금 하나 끓여 먹을래?
그래, 괜찮아.
괜찮다.
첫날부터 라면. 음.
너무 좋아.
안 보이는 이유가 있니 싶어서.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이 분. 일찍 일어나서 조식 먹습니다, 저희는. 저희 점심 먹고 조금만 자야지 했는데 일어나니까 시간이 다섯 시 반인 거예요. <laughs> 급하게 씻고 준비해서 저녁? 저녁 먹을 겸? 저녁은 아니고 아무튼 호박스프 응서가 맛있는, 맛있는 곳? 괜찮은 곳? 찾아놔가지고 그거랑 엠파나다랑 같이 판다 해서 그거 먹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비가 와서 맞아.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렇게 오래 있을 줄은 몰랐어. 호박 스프집에 도착했어요.
매운 거. 아, 매운 거 먹어볼게. 우리는 번역기 돌려보고 재, 재밌게 있으면 되겠다.
예쁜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일 리터 하이네켄이에요. 맛은 어차피 똑같겠지만. <laughs> 짠!
취향!
아, 시원할 때 먹으니까 맛있다.
음!
다 맥주라서 맛있는 거야, 이건.
역시. 음! 여기는 셀프 서비스예요.
치즈 어니언, 치킨, spicy beef, beef.
진짜 맛있겠다. 오!
쏠리지 않아.
베어 먹자.
제가 먹을까?
그냥. 연기 나는 거 봐봐.
마트랑 달라?
달라? 졸라 맛있어?
그건 엠파나다가 아니었어.
그래, 그건 엠파나다 아니야.
그냥 빵이었지.
엠파나다 생긴 것만 따라 빵이야?
제가 한번 어, 저 졸라 뜨겁다. 이거 니 어떻게 먹었어?
그렇게 뜨거워?
음!
이게 빵도 짭짤한 느낌이고.
맛있어?
음!
빵도 짭짤해?
음!
맛있어.
음! 속 깎은 거 봐. 음!
아, 비린 거 같아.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치킨 먹어봐. 짠. 어, 얘 튀어나 이게 이게 어니언.
두 번째 거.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맞지?
음! 음! 음, 치즈 진짜 맛있다.
짭짤한 게.
여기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운영한 가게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 삼십 년 단골도 있고 그렇대요. 음!
약간 생긴 건 카레 느낌인데.
어. 스프 한번 먹어볼게요. 초밥 맛이 나.
나?
응, 근데 이게 뭐지? 어, 치즈 여기 있다.
안 만족.
카레 느낌인데 카레는 아니야.
응.
어.
카레 맛은 한 개도 안 나고.
내 우박 맞아.
이게 감자야, 근데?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아.
어.
응. 그냥 전통식이니까 먹어볼 만한 것 같다.
엠파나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그닥 감흥이 없네.
너무 간이 너무 셌어.
응, 응.